근데 이건 영상 강의가 있어요. 설명을 해줘야
알루미늄이랑 스테인리스가 있는데 사람들이 스테인리스를 추천하더라고. 알루미늄보단 스테인리스가 좋다. 알루미늄은 그 녹은 안 쓰는데 강성이 좀 약하고 그리고 잔기스가 좀 생길 수 있대. 근데 얘는 좀 단단해가지고 잔기스 같은 게 좀 안 생긴대. 원래 이게 인기 있는 이유가 그거야.
음, 음.
볼트 없이, 아이고, 볼트 없이 그냥 이렇게 체결을 해둔단
음,
아,
말이야.
음,
요게 이렇게 돌리는 거고, 이렇게.
아, 이거? 음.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해서
그러네. 맥주 같은 거 놓고 하기도
내
음, 음, 음,
좋겠네.
개인이 이제 이게 밥상이다 이렇게.
음.
아니면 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는
음,
중간 테이블로도 이렇게 쓸 수
사람들이
음.
있으니까.
있더라고.
먹기 힘든 녀석이군. 이렇게 해서 30분?
이게 정도라고 하던데.
아, 먹기가 되게 오래 걸리는구나.
진짜 귀한
바베큐
정성이다, 이건 진짜.
음식이야. 우리 이거 되게 소중하게 먹어야 돼, 이따가.
그 정도는 아니지. 이게 바베큐야.
탔는데?
탄 거 아닌데 탄 것처럼 보이긴 해. 보여줄게.
햇살에 핑크요?
응. 핑크지? 근데 안 익은 거 아니야. 익은 거야.
보여주세요, 나도 아빠.
잠깐만. 자네 이거 먹어볼 용기가 있나?
근데 밥 이 정도?
난 먹을 용기 있어요.
먹어봐, 지우야.
저요, 저요, 저요.
자, 이 용기 있는 자가 한 명 나왔네.
그치, 용기 있는 자가 바베큐를 얻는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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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저도요.
음!
배우지도 않았잖아.
어때?
맛있어.
근데 왜
맛있어?
저도 먹어볼게요.
뜨겁게 하는 거지?
눈이 번쩍 뜨이는데? 지우는 어때?
엄청 맛있어.
그치? <laughs>
잘 됐군.
봤을까?
아니야. 이렇게
맥주를 부르는 맛이네.
거의 이렇게
진짜.
그렇게 먹는다고?
맛있다.
맛있어.
이게 선택이야.
네.
이게 A야. 이렇게 누르면
빨리 시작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야 우리가 밥을 먹는데.
이건 이제 늦게 문제인 것 같아.
내 앞에 우가우가 하면 있다. 1등이야. 아, 괜히 뉴스카.
누구야 진짜?
나야. 아, 저기 앞에 못생긴.
누가 못생긴이라고 했어?
아, 언니 말한 거 아니야. 내 앞에 내가 2등이거든. 저기 1등인데 걔 1등이 좀 못생겨.
이거 사야겠어요. 이게 좋은 것 같아. 의자 앉아가지고 먹는 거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
10만 원?
아, 나오세요 이제.
8만 원? 넉넉 잡아 10만 원? 준규 오빠한테 공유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링크?
안 하더라고. 해도 안 주더라.
<laughs> 그거를 저한테 보내주거든요. 준규 오빠가 자기가 안 사고. 이것도 오빠가 공유해줘서 제가 산 거잖아요.
응.
준규 오빠한테 공유해줘서 준규 오빠가 소연아 이거야 해서 제가 이제 산 거죠.
산지는 몰랐지.
이게 마음에 든가 봐. 한 개 더 사달래.
지우 먹어봐.
아, 이 정도는 아니야. 조금만 더 녹아야 돼. 느낌이 어떤데? 너무 녹았다. 그렇게 하는 거지.
아, 맛있다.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엄마? 탔어.
맛있어. 뭐 하는 거야?
덥니 지우야? 자, 이제 누워서.
귀여워. 뭘 씹어 먹는데 둘 다 지금?
산뷰에서 먹는 라면. 이렇게 아침부터 라면이 이렇게 잘 들어가시나요?
아빠도 아침부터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잖아.
그렇구나.
우리 저번에 저 생일 때 오빠가 펜디 운동화를 사줬거든요.
뒤로 좀 빼줘.
예.
팬티?
<laughs> 펜디 운동화를 사줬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 다리가.
예.
발이.
응.
발이 아프대. 근데 신발을 봤더니 신발이 이게 원래 비치는 거였어.
응.
막 뭐가 모래 같은 게 계속 움직이는 거야.
응.
그래서 야, 이상해.
응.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고 했더니 심지어 불량이야.
어.
그래서 두 번 바꿨다?
어.
또 그래.
응.
환불했어요.
그래서 환불 해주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펜디는 <laughs> 절대 없더라고요.
신발도 불편하고 이게 비싸더라도 되게 좀 편하면 그래서 신을라 그랬거든. 근데 너무 딱딱하고 불편하고 그냥 모양만 예뻐.
너무 아파.
아니 근데 편할 수가 없잖아. 걔네가 편할 거라는 게.
정리하고 우리 카페 가서.
나 너도 고장난.
나 뭐 하고 있어?
매니큐어 만들고 있어.
다 뺐지 태그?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렇게 나처럼 집을 내. 그러면 색이 선명하게 잘 나와.
좀 먼저 접을까?
자, 강민이 삼촌 차가 오고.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봤을까 안 봤을까?
안 맞을 것 같아.
너 손 안 봤을까?
어.
이따가 한번 물어보자.
딴 길로 가는데? 딴 길로 간다. 안 맞다, 안 맞다.
여기는 되게 항상 이 남양주 쪽은 그런 것 같아.
이런 데다 카페를 만들었어 이렇게 또.
이런 쪽은.
나는 이거 만들 건데.
우와, 이거 먹물인가 봐. 소금빵 종류가 많아. 마늘 바게트도 먹자.
엄마, 그럼 우리 이거 다 먹고 좀 돌아다녀도 돼?
돌아다녀?
여기 루프탑 있대.
아, 진짜?
버스 정류장 컨셉이야?
동물원도 가까워.
엄마, 우리 지금 여기서 이제 핑크뮬리밭 여기 바로 밑에서 노란문이라는 곳까지 갈 거야.
맞아.
이 노란문이 진짜 찾기 어려워.
지하철 딱 이렇게 자는 사람 꼭 있어.
따라와.
아, 여기는 곳곳에 뭐가 있다. 찾는 재미가 있네. 아, 우와. 약간 스즈메 문단속 같은 느낌이야?
근데 문 안 열려.
문은 안 열려? 문이 열려서 들어가면?
주차장.
<laughs>
시작할 때.
시작!
꼭꼭
잘하는데. <laughs>
하트도.
어디 봐. 그러네. 약간 하트돌 같네.
뭐야? 응.
이런 데는 아빠랑 둘만 데이트로 딱 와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 <laughs> 아, 조금 아쉽기는 하고. <laughs>